네, 특가법 위반죄인데 아, 요런 게 있고 그냥 한번 봐두시죠. 특가법이라서 그냥 한번 보는 겁니다. 일단 특가법 오조의 구 사항. 자, 그 내용을 보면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과 관련하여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 또는 그 친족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면담을 강요하거나 위력을 행사한 사람을 처벌하도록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쟁점은 형사사건의 수사 개시 전에 피해자에게 위력을 행사한 경우에 요 법 위반죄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근데 이 사건 조항을 보면 그 적용 범위를 행위자의 행위 당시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재판이 개시되어 진행 중인 경우로 한정하고 있지 않죠. 그런 내용이 없죠. 따라서 수사 또는 재판 전에 위력 행사 등도 이 사건 조항 위반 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 다만 이 사건 조항 위반죄는 국가의 형사사법 기능의 원활한 작용 등을 보호법익으로 하므로 수사, 재판 전 위력 행사 등이 이 사건 조항 위반죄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이 충분히 예상되는 상황에서 그 수사 또는 재판과 관련하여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 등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위력 행사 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판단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구체적 사건에 따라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자, 사실관계 간단히 보시면 군인인 피고인은 피해자를 포함한 후임병 등을 사회 강제 집행, 강제 집합시켰다는 거죠. 따라서 피해자가 이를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에게 제보하고 주임원사가 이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고인이 피해자한테 전화해서 자신에 대한 신고를 무마하여 달라고 요구했다. 그래서 요법 위반죄로 기소가 된 거죠. 그런데 살펴보니까 피고인이 행위할 당시에 후임병들에게 위력에 의한 가혹행위를 하였다는 범죄 혐의를 받고 있었다거나 그와 같은 행위가 구체적으로 형사사건화될 예정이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본 거죠. 따라서 이 사건 조항에 자신의 형사사건 또는 형사사건의 수사, 재판과 관련하여, 관련하여 피해자에게 위력을 행사한다는 인식이 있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무죄로 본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이 행위 당시에 피고인은 자기 또는 자기 사건의 형사사건이 돼서 수사, 재판이 충분히 예상되는 상황이었다? 아니라고 본 거죠. 아니라고 봤다. 그래서 자신의 형사사건 수사, 재판과 관련해서 위력을 행사한다는 인식이 없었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요 정도로 간단히 정리를 해주시죠. 마치겠습니다.